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삼월 이십칠일 어제 있었던 대한항공 주주총회에서 어, 조양호 회장이 어, 사내이사 연임에 부결됐던 소식, 여기에 관해 가지고 조금 알, 알아보려고 합니다. 뭐 신문기사는 많이 나와 있지만은 글로 읽으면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날에 일단 대한항공 공시가 몇 개가 있었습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뭐 주주총회 결과하고 그 다음에 대표이사 변경 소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공시가 되었는데요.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어 우리 주식시장에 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는 주주총회 결정인데요. 다른 내용은 뭐 크게 중요하겠습니까? 저희가 관심 있는 거는 조양호 회장 관련된 건데, 어 다른 거는 다 원한대로 가결이 됐는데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 보시면은 사내이사 조양호 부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주주총회에서 어 연임을 이제 했지만, 제시를 했지만은 통과되지 못하고 부결이 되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간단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시가 더 있었죠. 대표이사 변경 안내. 원래는 세 명이었습니다. 세 명이었는데 이제 변경 후를 보시게 되면은 조양호 회장이 빠지고 어, 나머지 두 분이 이제 사내이사로, 대표이사로 계속 남아있는 이런 공시가 있었고요. 특히 요 조원태 뭐 대표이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조양호 회장님의 아드님이라고 어, 다 아실 거지만은 그냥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즉 결론은 주주총회에서 조양호 회장님의 그 사내이사 남아있는 거를 이제 하려고 했지만은 통과하지 못했었고요. 왜 이렇게 됐느냐? 일단 대한항공 지분을 살펴보게 되면은 최대 주주는 한진칼 외 구인입니다. 이게 조양호 회장 일가의 뭐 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대 주주가 한진칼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민연금이에요. 이대 주주 십일 점 칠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얼마 전부터 계속 국민연금에서 조양호 회장 연임을 반대할 것이라는 기사들이 계속 나왔었죠. 그리고 막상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거고요. 그래서 다른 기업 같은 경우는 어 그 연임할, 사내이사 연임할 때 반만 찬성하면은 통과가 됩니다. 근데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안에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삼분의 이가 통과해야 되는데 그걸 통과를 하지 못했던 거죠. 반대로 인해 가지고. 반대를 행사하신 쪽은 뭐 국민연금하고 그 다음에 개인 소액 지분 영 점 오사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자들 일부들도 다 이제 반대를 하면서 조양호 회장이 이제 연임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사내이사 부결이 됐고 경영권 박탈을 했는데, 요게 대한항공 이제 조양호 회장이 들어오고 이십 년 만에 이제 일어났던 일이라 가지고 좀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일단은 의미가 있는 거는 스튜어드십 코드라고 하는 게 이제 최근에 계속 강조가 되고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최초로 이제 대기업 총수가 어, 사내이사 연임에 실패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튜어드십 코드는 기관들의 적극적 의결권 행사, 이거를 강조하는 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개입을 함으로써 주주들의 이익을 극대화를 하고 경영 투명화, 이것까지 가지고 있, 있다는 점에서 스튜어드십 코드의 이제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고요. 뭐 장점만 있겠습니까? 단점도 있겠죠. 단점은 아무래도 관치금융 우려입니다. 관치금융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어, 정부의 입김 세기 때문에 어, 요런 거 기업에 뭐 요런 거 할 때 정부의 입김이 좀 많이 들어갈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하면서 어, 약간 이게 단점으로 조금 작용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단점이 다 있으니까 요거는 뭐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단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 이후로 최초로 어, 대한항공에서 요런 작업이 이루어졌다, 요렇게 생각하면서 사상 최초라는 점, 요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한항공에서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언론 쪽에 제보를 했다고 하는데, 아, 제보는 아니고 입장이죠. 사내이사에서 내려온 건 맞지만은 경영권 박탈은 아니다. 아마 미등록 임원으로 경영권에는 계속 참가를 할 것이다. 뭐 요런 식으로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뭐 사과나 이런 거는 전혀 없었었고요. 왜냐면 땅콩부터 해가지고 가족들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사과도 하는 게 맞지 않은가 싶은데, 근데 이제 뭐 저거는 틀린 말은 아니라고 볼 수도 있어요. 대한항공의 최대 주주는 한진칼이고요. 삼십삼 점 삼사 퍼센트 제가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한진칼의 최대 주주가 조양호거든요. 조양호 회장님. 그래서 최대 주주이자 사내이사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입김이 셀 수밖에 없는 거는 맞고요. 뭐 일가 동의 없이 뭐 새로운 이사 선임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불가하기 때문에 뭐 완전히 배제됐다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측면이 있기는 있는 게 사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거죠. 사내이사 연임이 주주총회에서 부결됐다는 거. 그리고 뭐 여담으로 퇴직금은 칠백억 이상에 달한다고 하니까 그냥 이거는 <laughs> 재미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이 일을 말씀드리는 거는 스튜어드십 코드 사상 최초의 일이었고요. 이제 기관들이 적극적 개입하면서 어, 다른 주주들하고 같이 부결시켰던 거. 하지만은 이거는 좋은 점도 많지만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정부 입김, 관치금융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제도들을 잘 개선을 해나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른 기업들한테도 이런 게 계속 퍼지면은 조금 더 경영 투명화에 도움이 될 건데, 대한항공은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해야 되지만 다른 기업들은 반만 확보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또 다시 일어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십 퍼센트 지분 확보하는 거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대주주들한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스튜어드십 코드가 도입이 되면서 계속 이런 순기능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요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